어, 안녕.
아니,
딜러들 쳐 죽일까? 어, 좋아. <laughs> 딜러들 안 좋지.
어, 저기 뒤에 겐지 있어.
딜러들을 나빠. 특히 겐지가 나쁘지. 어, 어,
저기에요.
맞아.
자기, 자기가 는 한조도 나쁘고, 어.
저기 뒤에 겐지가 있는데
그치? 어, 그치? 어, 겐지가 있어?
우리 벌레들을 다 죽이자.
재워, 재워서 죽여! 죽이자! 가자!
죽이자. 하나, 둘, 셋.
어딨냐, 한조? 한조 어딨냐, 한조.
어, 한좀.
뭐야?
예?
잠시만, 나, 나, 나 뭐 캐, 뭐 이상한 거 떴어.
우리가 이기고 있어. 우리가 이겨서 우리, 그, 어,
아, 우리들을 다 죽이자.
저기에요.
잠시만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감사드립니다.
아, 내 수명 좀 먹어요, 저한테. 알았니? 알았니?
아! 나 잤어. 도와줘.
안 돼, 안 돼, 하나.
제가 여기 있어요.
어딨어?
아직 곁에 있어요.
어딨어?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왜 어디서? 아,
엄호해주세요.
겐지 이 녀석 강하군.
어디서? 어디서? 어디서?
절 믿으세요.
어딨어, 얘? 어떤 걸로? 야, 이 내 쓰레기 봐봐!
야, 너는 딜러를 들 게 없어.
내가
제가 왔어요.
아, 죽여주세요.
너 하는, 어, 정말 살렸어.
이거 죽여줘. 이거, 이거
나오라, 한조.
죽여줘.
너,
뭐 하는 거야? 죽여줘. 아, 죽여주라고. 아, 죽여주라고.
야, 딜러 들고 하는 게 딜 동이야. 너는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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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아, 내가, 내가 제 빨피로 만들어줄게.
아, 지금 한 대 때리면 죽어요. 하나가 한 대 때리면 죽어요. 겐지 죽어라!
예, 이겼다!
안녕하십니까?
잘자.
정리의 파트 죽였어.
한절
벌레 녀석.
나이스! 너 뭐야?
아니, 다 죽어야 된다잖아.
하나, 둘, 셋.
예!
다 죽어야 된다잖아.
<laughs>
해피엔딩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몰살, 그 다음에 몰살당이다. 아! 아!
어딨어, 하나? 뭐야?
없어.
뭐야, 하나 어디, 뭐예요? 웬 아니, 아니, 아니죠?
에? 라인이랑?
어딨어?
후덜덜.
어딨냐고.
어, <laughs> 화염강타 날라오는 것 좀 봐. 참 아름다워. 라인 덤벼라.
저기에요.
아, 야, 너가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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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라인 녀석. 난, 난 주작이기 때문에 이긴 것이다.
금방 올게.
어리석은 솜브라. 어리석은 솜.
놀랐어? 도와주세요. 안 됐군요.
와, 이겼네, 이걸. 이걸 이겼네. 메르시가? 메르시가?
우와,
안녕하십니까?
메르시가? 덜덜.
저기에요. 이거 보세요.
야, 시프트는 쓰지 말자. 시프트 솔직히 반칙.
와, 시프트 안 돼, 안 돼.
오, 서버가 끊겼어. 완벽한. 다시 돌아왔다.
와, 어딨어?
하늘에서
어디서 어디서 날.
맞아, 둠피. 둠피는 벌레가 아니야. 둠피는 전설이 그 영웅. 둘리, 길 줄게.
의사가 필요한가요?
파라는 좋은 단백질이죠.
메르시, 응가, 메르시, 메르시 대 메르시, 누구, 누가 더 에임이 좋은가? 누가 더 에임이 좋은가?
구경.
아,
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
힐러 아니, 힐, 브리기테는 힐러가 아니다.
결론 다구.
공격력 증폭.
더 강해졌습니다.
나 이거
둘리 이리 와. 둘리 천사.
애들 어딨어?
영웅은 죽지
애들 밑으로 내려가라.
야, 이리 와.
않아요.
단조. 야, 이 벌레야.
팝팝
야, 이 벌레야. 야, 이 벌레야.
저기에요.
바람에 문제가 없는데 넌 못하잖아.
제가 함께합니다.
이렇게 해서 힐러들이 반란은 끝이 났다. 앞으로 탱커와 딜러들은 힐러를 잘 지켜주어야겠다고 생각을 한다. 하길 바란다.
공격당하고
하길 바란다. 이거 경.
항상 backdoor는.
어, 어, 어.